네. 음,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음, 말씀은 렘넌트의 목표예요. 목표. 근데 오늘 나오는 인물이 누구죠? 누구의 인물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사, 이사야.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칠백 년 전에 에, 계시하신 것이죠. 이 말씀이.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찾으라고 그랬기 때문에 찾아놨을 거예요. 자, 찾았습니까? 자, 예, 찾았으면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에, 요번 성탄 주일날 우리 유 목사님이 이 말씀 본문을 주면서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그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하겠다는 말씀이죠. 근데 오늘 제목을 보니까 렘넌트의 목표예요. 렘넌트의 목표. 그럼 렘넌트의 목표는 뭐, 뭐, 뭐냐 이거죠. 렘넌트의 목표는 뭔 것 같아요? 우리 민서는 잘 알겠죠? 목표. 그렇죠. <laughs> 딩동댕이죠? 세계복음이에요. 세계복음화. 그래서 세계복음화. 그러면 이 세계복음화에 대한 목표가 딱 있다면 벌써 준비가 틀려. 말씀을 받을 준비가 틀려. 왜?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목표가 있으면, 자, 달리기 선수가 목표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 목표를 향하여 자, 총알같이 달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 우리 여기 온 우리 렘넌트들의 목표는 뭐냐 이거죠. 세계복음화가 목표예요. 이 세계복음화라는 목표를 딱 붙잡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 세계복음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언제나 말씀을 붙잡아야 되겠죠. 말씀. 아니 그냥 세계복음화를 합니까? 말씀 붙잡아야 세계복음화지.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이 세계복음화의 목표를 딱 잡고 거기에 딱 목표를 세우고서는 우리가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일어났어 아침에. 뭐야? 뭐, 왜 일어난 거예요? 세계복음화. 그렇죠? 밥을 먹습니다. 왜 먹어요? 세계복음화. 그렇죠. 우리가 왜 건강해야 돼요? 세계복음화. 도연이 짝짝 말 나와야 돼요. 자, 승현이 승현이 여기 교회 왔네. 목표가 뭐죠? 말해야지. 세계복음화. 어. 아, 우리 승현이 저 큰 형이 군인 갈 거거든요. 이월 달에. 그럼 왜 가요 거기? 왜 가요? 세계복음화하러 가는 거예요. 그게 틀리다니까요. 그 목표를 가지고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럼 틀려. 그럼 정신이 바짝 들리죠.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게 목표가 없는 사람은 오늘도 그날, 내일도 그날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목표를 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목표도 세계복음화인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축복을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 영역이 필요하잖아요. 영역. 영적인 힘이 필요하잖아요. 지력. 지적인 힘이 필요해요. 그러니까요, 그 하나님을 모르게 되면 이 지혜마다 어두워진다. 지혜와 지식도 어둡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사단이 자꾸 있기 때문에 어둡고 캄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축복을 이 세계복음에다 담아갖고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계복음화 언약을 잡지 않으면 우리 축복할 이유가 없어요. 뭐 건강해야 됩니까? 뭐 돈이 뭔 필요 있어요? 세계복음화 때문에. 그래서 공부도 그래서 가는 거예요. 학교도. 그러면 이제 누구야? 은혜 학교를 가네? 왜, 왜 간다고 그랬어요? 에? 세계복음화 나와야 돼, 자꾸. 우리 예빈이, 예빈이가 왜 튼튼해야 될까? 에? 세계복음화. 이 자꾸만 이 말씀을 자꾸 말해줘야 되는데 지금 말을 예, 아꼈어요. 이제 계속 해야죠. 그래서 이 세계복음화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눈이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눈이 반짝반짝 하잖아요. 응? 눈빛이 달라, 눈빛이. 그래서 체력도 필요하죠. 건강해야지. 아파 누워있으면 세계복음화 할 수 있나요? 그래서 뭐가 인력도 필요하네. 사람이 필요. 우리 혼자 하는 게 아니죠. 팀을 이루어서도 하고. 경제력. 자, 하나님이 이 목표 때문에 그 당시 이사야도 세웠고 이사야를 파수꾼으로 세웠고 지금으로 말하면 이사야가 전도자예요. 그렇죠? 그럼 우리도 하나님이 파수꾼으로 세우고 이사와 이사야처럼 전도자로 세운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그냥 부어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놓고 늘 기도하는 게 주야로. 알아? 그러니까 우리의 이 목사님이 그런 말씀했어요. 우리 직장생활 하잖아요. 우리 아들, 며느리 다 직장생활 하잖아요. 그럼 뭐예요? 그거는 부업. 본업이 뭐예요? 전도자. 이게 틀리다니까. 전도자. 내가 직장을 갔어. 그럼 뭐 하러 가요? 전도하러 가는 거예요. 우리 성현이 이제 군인 갈 거야. 그럼 뭐 하러 가는 거예요? 에? 안 들리네? 크게. 전도하러 가는 거라니까. 그럼 어떻게 내가 힘이 있어야 해요. 말씀이 가득 차야 이 말씀이 나가는 거지. 그냥 말씀이 없어. 빈통이야. 안 나가. 없으니까. 그래서 말씀을 차곡차곡 쌓아놓고 기도를 차곡차곡 쌓아놓는 거예요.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놀이터를 놀러 갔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나를 알아. 예수 믿는 사람인지. 들이 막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씀을 막 선포했지요. 응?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 선포했어요. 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라 하심이라 선포했어요. 그 속에서 귀신이 그냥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귀신이 그 소리를 들으면 막 발악을 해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막 이제 정말 담지 못할 욕을 하는데 그게 뭐냐? 너희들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그 죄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끝냈다. 알던 모르던 선포를 했어요. 그리고 우리 예빈이 친구가 있어요. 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 오는데 너무나 이건 이상이야 막 애가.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이제 아이고 이렇게 나눠놔야겠다 생각했어요. 그건 잘못 생각한 거죠. 아, 이제 계속 기도 어떻게 하면 될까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너에게 붙였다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렇지. 우리 집 맨날 놀러 온 친구니까 학교 갈 때도 같이 가고 올 때도 같이 와. 우리 나겸이한테 전도를 해야겠다. 한 번 전도했어요? 또 달라져요. 두 번 했어요? 또 달라져. 그러니까 우리 집에 놀러 오면 이제 간식을 주거든요. 그러면 간식 먹기 전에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간식 먹으면 틀렸어. 그, 그 후에는 안 돼. 그래서 우리 그래 알, 알았어. 간식을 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오늘 말씀 듣고 간식 먹자. 이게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확 달라졌어요. 아주 얌전하고 말도 잘 듣고 예수님 얘기 또 해주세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괜찮거든. 힘이 나거든. 또 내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러니까 어떤 문제 사건도 사실 그리스도만 들어가면 끝나는 거예요. 도둑질을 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그래요. 이십 년 동안. 근데 도둑질을 하는데 안 돼. 안 할래도 안 돼. 그게 왜 그래요? 사단의 영을 받아서 그 시키는 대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기 힘으로 안 돼. 그게 이제 이감하는 중에 전도자를 만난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이 이제 복이죠. 그래서 복음을 전하니까 아, 내가 그런 사람이었구나. 그때부터 이제 싹 이제 그런 잘못된 것이 끝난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만 들어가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생명이고 그리스도는 능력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늘 누려야 돼요. 그리스도를. 그러니까 힘도 나고 두려운 게 없고 감사가 나오고 신이 나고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가 들어가는 게 계속 말씀이 들어가니까. 또 우리가 구원의 길을 하는데요. 이 장 하나님이 영적 존재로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생기를 우리에게 불어넣었어요. 그 하나님하고 통하는. 그래서 왜냐? 소통하려고, 교제하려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자기 형상이에요. 그리고 복을 줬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준 건 목표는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것은 축복이라니까요. 복을 주시려고 자기 형상으로 만들고 복을 주시려고 이십팔 절에 줬잖아요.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림 다 주셨어요. 근데 이 장 십칠 절에 가서 여기에 사실은 나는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사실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다 너희들이 마음대로 소화하고 하나만 먹지 말라고 한 걸 봐서 사실은 쉬운 건데 어떻게 이렇게 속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건 이 말씀을 어김으로, 이게 뭐냐면 불순종이에요. 불순종. 불순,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불신앙한 거거든요. 불신앙하고 불순종한 거고, 이래서 죄를 짓지요. 떠나고.
떠납니다. 그래서 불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마귀 자녀니까 마귀 심부름 해야 되겠죠? 여기는 우상이 그냥 우상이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에요. 어떤 사람은 지식을 더 사랑하고, 어떤 사람은 돈을 더 사랑하고, 어떤 사람은 명예를 더 사랑하고, 어마어마한 우상이 여기 들었어요. 그냥 형상 만들어 놓고 절하는 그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좀 덜하다는 거예요. 외국에는 사람도 자기 자식도 죽여요. 우상숭배. 이 사단이 그런 짓을 한다니까요. 그러면 이 말은 누구한테 준 거냐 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는데 이 말을 누구에게? 우리에게 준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지 못하고 맡기지 못하고 다 자기가 주인 노릇 하다 보니까 여기서 고생하고 있는 거죠. 뭐지요? 사 절로 팔 절 육십 문제 오죠. 그러니까 생각과 마음과 정신과 육신과 삶과 이게 다 병들었어요. 언제 병들었냐? 우리가 태어날 때 이렇게 태어나요. 마귀 자녀로. 아, 난 그런지 몰랐어요. 처음부터 하나님 자녀로 태어나는 줄 알았어요. 마귀 자녀로 태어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도 마음도 정신도 육신도 삶도 영혼도 영혼도 여기서 깨졌잖아요. 영혼도 병들었다니까요. 그게 그리스도가 아니면 치료가 안 돼요. 그래서 계속 그리스도 들어가요. 그래서 계속 복음서로 들어가다 보니까 내가 보여. 아, 어마어마한 악한 영이 들어있구나. 어마어마한 악한 영이 나를 그동안 끌고 다녔구나. 아, 내가 이렇게 악한 사람이야? 봤어요. 말씀으로 자꾸 비추니까 내 안에 있는 어두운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아, 쓸데없는 말했구나. 불신앙했구나. 이것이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사야가 그리스도 앞에 딱 보니까 자기 죄 때문에 고통했잖아요. 나는 지옥 가야 마땅해. 왜? 하나님을 떠나서, 응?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마귀 말 들었거든. 그게 지옥 가야 마땅하지 원래는. 그런데 왜 은혜입니까? 왜 은혜예요? 응? 후대까지. 그래서 부모가 믿고 자녀에게 그대로 복음을 물려줘야 돼요. 그것이 재산이에요. 돈 물려주면 뭐합니까? 다 갖다 털어먹는데. 감당을 못해요. 돈을 준다고 자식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도, 자식을 뭘 줘야 되느냐? 복음 줘야 돼요. 다른 거 줄 거 없어요. 복음 주면 다 따라와. 다 따라와. 영적, 지력, 체력, 인력 다 따라와요. 그리스도만 딱 붙잡 다 따라온다니까. 왜? 세계복음은 목표 때문에 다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종교, 철학, 선행 좋지만 구원은 할 수 없어요. 우리 문제 해결 못해요. 자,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그리스도를 보냈죠. 로마서 오 장 팔 절 같이 합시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십자가에서 확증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성경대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했기 때문에 말씀은 참나도 변하질 않아요. 우리 인간은 변하는데 인간은 풀이고, 그런데 말씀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해요. 그러니까 말씀만 믿으면 돼요. 말씀만 따라가는 것이 세계복음화예요. 말씀만 따라가는 것이 누구라 그랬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응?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했어요. 자기 백성 구원하러 왔다 그랬어요. 자기 백성 누구죠? 그리스도죠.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말은 뭐냐면 기름 부음 받은 자. 자, 사단 문제를 해결한 분이에요. 사단 문제. 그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죄에서 나오는 게 구원이에요. 하나님 떠난 데서 나오는 게 구원이에요. 요게 회개예요. 예수님 해결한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회개고 그 사단에서 빠져나오는, 그래서 여기 여섯 가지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구원이에요. 여섯 가지 문제에서. 그리고 열두 가지가 있죠. 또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여기서 빠져나온 열두 가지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구원이고 빠져나오는 것이 회개예요. 그래서 이 날마다 빠져나와요. 이 사단이 자꾸 여기 와서 하나님의 자녀인데 자꾸만 이쪽으로 집어넣어요. 이쪽으로. 말씀 못 듣게 하죠. 응? 듣고도 순종하지 않게 하죠. 그래서 자, 요 문제를 다 해결했지요.
어떻게 했다? 다 끝냈다. 정말 여러분 문제 다 끝냈습니까? 끝냈어요. 십자가에서 끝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끝냈어요. 십자가에서 끝냈어요. 자, 무슨 말씀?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 그랬죠? 여자의 후손이 누구죠? 그리스도. 여가 그리스도, 항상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이 누구요? 희생제물 되고 대식된, 대속제물 되신 분 누구죠? 그리스도. 그리스도, 전부 그리스도예요. 자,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너를 위해 방주를 지어라. 그게 말씀대로 행하잖아요. 말씀대로 따라가니까 그 여덟 식구가 다 구원받았어요. 여덟 식구가. 아들 셋, 며느리 셋, 부부, 노아 부부. 여덟 식구 구원받. 이게 뭐예요? 너를 위해 방주를 지어라. 누구죠? 그리스도. 그리스도. 마태복음 십육 장. 아, 하나 빠졌네. 오늘 나왔잖아. 이사야 칠 장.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믿어야 돼요. 나쁜 일이 있으면 예수님이 없는 것 같고, 좋은 일이 있으면 예수님, 그거 아니에요. 언제나. 아니, 요셉이가 어려운 일 많았죠. 형이 팔았어요. 그래도 어째? 임마누엘. 형이 팔았어, 임마누엘이요. 감옥에 갔어, 임마누엘. 그걸 계속 누린 거예요. 왜? 하나님이 자기에게 약속한 거거든. 그러니까 보디발이 요셉을 사가는 날부터 그 집에 복이 임하죠. 왜? 누구 때문에 축복해요? 응? 누구 때문에 축복해요? 그렇죠. 응? 요셉 때문에 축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때문에 회사가 축복하는 거예요. 우리 공경숙 장로님 회사는 누구 때문에 복을 줄까? 이 어려운 시기에. 아, 공경숙 장로님이 계시잖아요. 송강에 왜 복을 줄까? 아니, 김주경 집사님 있네. 그러니까 복을 줘야 돼요. 우리 동네 우리 가정 있잖아. 우리 사모님도 그렇고. 그 우리 성현네 가정이지. 그러니까 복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냐? 세계복음화인데 여러분이 어떤 존재냐면 왕 앞에, 왕 앞에 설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그래서 계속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 계속 말씀 듣고 준비하는 거예요.
음, 그리스도. 그리스도. 한번 영접을 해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돼야 돼요. 그러면 염려가 없어요. 왜? 어떤 문제가 왔어? 그리스도가 주인이니까 그분을 해결해야지. 자, 영접을 하니까 자녀가 됐고 우리 속에 성령을 줘. 영원토록 함께해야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면 시행한다 그랬어요. 야, 이거를 뱀과 전갈을 밟으며 이 말씀을 아주 사랑하게 됐어요. 이 말씀을 선포하는 거죠. 위기가 왔을 때나 또 평소에도. 그리고 우리는 이제 천사가 우리를 동원하시고 또 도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리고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제자 삼으라 그랬어요. 제자 삼으라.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라. 함께 하심을 늘 우리가 누리는 거죠. 여기는 자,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지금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비교를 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고난을 우리는 상을 보고 가는 거죠. 그 다음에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는 뭐라 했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는 말씀이에요. 이게 말씀의 맛을 보면 안 먹고 안 돼요. 그냥 늘 눈만 뜨면 말씀 잡게 되고 눈만 뜨면 기도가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 좋으니까, 너무 힘이 되니까, 너무 즐거우니까. 그게 말씀 속에 계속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예배, 예배를 놓치면 안 돼요. 예배가 전부예요. 봐, 예배는 뭐냐면요, 생명이에요. 예배는 힘이에요. 예배는 길이 보이고, 예배는 어, 생명이 보이고, 예배는 그리고 응답이 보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배를 받으시길 원해요. 그래서 예배하는 거죠. 신령과 진정으로 제자들을 불렀죠. 그리고 함께 하겠다고 불렀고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준 권세가 있게 함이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다 주셨어요. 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하게 보이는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능력이라 했어요. 십자가가 능력이에요. 십자가가. 십자가가 다 끝냈거든요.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저주재앙을 싹 끝냈어요. 자, 우리는 자, 귀신을 쫓는 방법이 너무 쉬워요. 어떻게 쫓을까요? 어떻게 쫓으면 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영접시키면 귀신이 나가요. 쉽지요? 어떤 사람은 묶어놓고 예배를 드리자 그래요. 아니야. 그렇게 할 필요 없어. 내비둬. 내비둬. 우리, 우리만 예배 드려. 그냥 그 사람, 미친 사람 내비두고 우리 집 예배 드리자고. 그런 일도 있었어요. 묶어놓고 예배. 그 귀신이 묶어놔도 이거 확 풀어요. 얼마나 힘이 센지 몰라요. 귀신이. 그 내비두고 계속 기도하다가 그 영접 시간표가 와요. 그러면 영접시키면 귀신 나가요. 얼마나 쉽습니까? 귀신 쫓아내는 너무, 그렇기 때문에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말이 그 무엇이냐면 전도를 하면 귀신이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주는 권세도 있게 함이라 그랬잖아요. 너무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그 노래에서 만난 그 친구들, 그 한 삼 학년밖에 안 됐어요. 남자 둘, 여자 하나인데, 아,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서 하나님, 저 영혼이 그 가문이 보입니다. 그 부모의 가문, 현장의 가문이 얼마나 열악하고 아이들이 맨날 욕만 듣고 살고 싸우는 것만 보고 자랐겠네요. 그러면 그 아이를 만나면 내가 어떻게 품고 전도를 하면 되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다시 만나면 하여튼 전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을 내버려두면 앞으로 무슨 일을 할지 몰라요, 우리나라에서. 그런 청소년들이 수북합니다. 사실은 그 청소년들에게 복음 전하면은 우리나라에 희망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전도자가 될 거니까. 자, 그래서 자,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고 그랬죠. 성령을 쫓아하는 것이죠. 자, 그 이방인들이 말씀을 들었어요. 그랬더니 기뻐했다고 그랬어요. 이방인이 말씀을 들으니 기뻐했다고 그랬어요. 기뻐하면서 영생을 주기로 작정되는 다 믿더라 그랬어요. 사실은 작정된 사람은 믿는 거기 때문에 사실 쉬운 거예요. 뭐 겁낼 것도 사실 없어요. 안 받을 사람은 내비두고 받을 사람은 받고 그러는 거지. 뭐 우리가 뭐 복음 갖고 뭐 어디 가서 구걸합니까? 절대 그럴 필요 없어요. 들으면 듣는 거고 안 들으면 딱 맞아요. 그러면 다음에 또 이제 기회가 올 수도 있고요. 그럼 그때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전도할 기회를 주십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 오늘은 렘넌트의 목표인데 우리는 세계복음화. 언제든지 여러분이 세계복음화를 항상 붙잡으세요. 그러면 하나님 여러분에게 축복할 수밖에 없어요. 응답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에게. 누구한테 주겠어요? 아, 세계복음 하는 사람한테 축복하지 누구한테 주겠냐 이거예요. 아니, 자기 백성 구원하러 왔지, 자기 백성 구원하러 왔지 누구를 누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냐고요. 누구 때문에 십자가에 졌냐고요. 나 때문에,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 백성 때문에 십자가 지시고 여러분 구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 누리면서 전하면서 또 우리가 계속 힘받고 우리 세계의 목표를 서로 계속 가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렘넌트의 목표를 듣게 됐는데요. 이사야는 파수꾼이고 전도자였어요. 우리도 이 땅에서 세계복음화 언약을 잡고 전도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